경북도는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23이 열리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KT, 실리콘밸리 유망 스타트업인 베어로보틱스를 차례로 만나 AI 플러스 서비스 로봇 제조 글로벌 생태계 구축을 위한 비즈니스 미팅을 가졌습니다. MWC 2023에서는 KT관을 비롯한 국내외 기업관에서 서비스 로봇 기술의 미래에 관해 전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달 27일 구현모 KT 대표이사와 만난 자리에서 경북도는 KT의 초거대 AI 협력 방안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KT의 초거대 AI 믿음 기반 기술을 경북의 어르신들을 위한 돌봄과 치매 예방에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 구체적으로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어 28일 베어로보틱스와 비즈니스 미팅에서는 경북을 서비스 로봇의 글로벌 제조 기지로 발돋움시키기 위한 다양한 협력 방안들이 논의됐습니다. 베어로보틱스는 2017년 인텔, 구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출신인 하정우 대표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창업한 세계 최초 자율주행 서빙 로봇 기업으로 미국과 일본에서 서빙 로봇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유럽과 동남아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AI 플러스 서비스 로봇 보급 지원과 AI 플러스 서비스 로봇 관련 규제 혁신, AI 플러스 서비스 로봇 개발 및 활용 분야 전문 인력 양성, AI 플러스 서비스 로봇 데이터 플랫폼 얼라이언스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